하루에 3개씩 배우는 에듀식스 오늘의 치과 영어 진료사 스케일링 편입니다. 첫 번째, 스케일링을 시작하겠습니다. I'm going to clean your teeth now. 두 번째, 아프시면 왼손을 들어주세요. Please raise your left hand if you feel pain. 세 번째, 조금 쉬었다 할까요? Do you need a break? 문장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스케일링을 시작할 때 시작한다고 알리는 표현인데요. 저희는 스케일링이라는 말을 그냥 사용하지만 영어로든 한국어로든 스케일링이라는 표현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따라서 스케일링이라는 말 대신에 당신의 치아를 청소하겠다는 표현으로 쉽게 풀어서 사용하시는 것이 더 이해가 쉽습니다. I'm going to clean your teeth now 하고 말하시면 되는 거고요. 조금 줄여서 자연스럽게 말하고 싶으시면 I'm gonna clean your teeth now 하고 말해주시면 됩니다. 이걸 응용해서 치료를 시작하겠다는 말과 함께 치료하면 좋은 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볼게요. I'm gonna begin the cleaning procedure now. It'll help keep your teeth and gums nice and healthy. 두 번째 문장은 아프면 왼손을 들어달라고 했는데 지난 영상에서 턱을 들어달라고 할 때 사용한 raise your chin에서 chin 대신 left hand로 재등장했습니다. 여기서 응용해보면 If you feel anything uncomfortable, just raise your left hand and I will stop right away. 해서 불편하신 게 있으시다면 왼손을 들어주세요. 그럼 바로 멈추겠습니다. 라고 안내해 주시고 만약 왜 왼손이어야 하는지 설명을 덧붙이고 싶으시다면 Please use your left hand to signal as using your right hand might hit the equipment. 왼손으로 시그널을 해주세요. 오른손을 사용하시면 장비를 칠 수가 있거든요. 라는 뜻이 됩니다. 세 번째 문장은 혹시 힘드시냐, 괜찮으시냐 라는 뜻을 내포하는 의미에서 조금 쉬었다 할까요? 를 물어보기 위해서 Do you need a break? 라고 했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말투를 부드럽고 상냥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냥 Do you need a break? 이렇게만 말하는 것보다 Do you need a break? 하고 좀 천천히 상냥하게 말해주시면 되고요. 조금 더 조심스럽고 공손하게 물어보시려면 Did you want to take a short break? 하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괜찮으신가요? 하고 조금 더 직설적으로 물어보시려면 Are you okay? 하고 물어보시는데 이때 그냥 Are you okay? 이거랑 Are you okay? 하고 부드럽게 말하시는 거랑 들었을 때 확실히 다르겠죠? 만약에 I'm okay, I'm good, let's just go on 등 괜찮다고 하시면 Sure thing, we're finishing up the last part. You're doing very well 하고 격려의 표현을 해주시면 perfect. 치과 영어도 에듀식스와 Study with 에듀식스.